네, 안녕하세요. 와이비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유희왕 신규 부스터박스 소울퓨전 부스터박스를 한번 리뷰해 볼까 합니다. 자, 일단 이 박스에는 총 팔십 종의 카드로 구성되어 있고 normal 사십육 종, rare 열여덟 종, super rare 열 종, ultra rare 여섯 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한 박스에는 사십 팩이 들어있고 음, 가격은 이만 원입니다. 한 팩에 오백 원 정도죠. 자, 그러면 개봉해 보겠습니다. 셀러맨 그레이, 그레이트 팔콘, 오르페고 코어, 묘지기의 신지, 그 다음은 셀러맨 그레이트 성녀, 그 다음은 용절란입니다. 오르페고 어택, 갤럭시 브레이버, 컨센트레이트, 데블리처 불스톤, 사이버넷 퓨전, 셀러맨 그레이트 폭시, 갤럭시 프리스트, 자이언트 볼파크, 데블리처 펜슬벨, 셀러맨, 셀러맨 그레이트 하트입니다.
셀러맨 그레이트 미어, 이터널 갤럭시, 썬더 드래곤 퓨전, 내수령 썬더 드래곤, 울트라 레어 사이버스 클락 드래곤입니다. 다이프렉서 키메라, 네크로베리의 신전, 인, 일, 일색 즉발, 내종령 썬더 드래곤, 갤럭시 트랜서, 다이프렉서 키메라, 셀러맨 그레이트 기프트, 갤럭시 프리스트, 자이언트 볼파크, 클락 와이반입니다. 음, 토큰 컬텍터, 일색 즉발, 썬더 드래곤 퓨전, 내수령 썬더 드래곤, 슈퍼 레어 카드, 울, 슈퍼 레어 카드입니다. 네, 초내룡 썬더 드래곤입니다. 셀러맨 그레이트 폭시, 통행중생, 오르펠골 아인차, 아이자츠, 내종령, 내조령 썬더 드래곤, 셀러맨 그레이트 뭐, 잭 제규어입니다. 이게 화면이 빛이 계속 반사가 돼가지고 카드 글자가 잘 안 보입니다. 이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셀러맨 그레이트 미어, 셀러맨 그레이트 기프트, 갤럭시 프리스트, 네크로베리의 옥자, 벨스파다 파라디온입니다. 다이너 레슬러 파, 판클라스트, 클로로 파라디온, 오르펠골 디베르, 다이너 레슬러 킹, 킹틸레스입니다. 그 다음은 성유물 성잔입니다. 자, 다이너 레슬러 카포 엘레토르. 잠깐만, 왜 초점이, 아, 오르페고 코어, 오르페고 카노네, 재빠르면 이득, 잠깐만, 인비시블 헤이토입니다. 자, 이제 중복 카드는 그냥 읽지 말고 그냥 바로 넘기겠습니다. 다이너 레슬러 카파프라테라, 어택, 영술사, 그레이트 강림, 쿠마모루, 네. 음, 팔콘, 신진, 성령, 어, 빛의 정령 디아나. 이 카드가 좀 사용하기가 되게 넣기가 좀 좋더라고요. 효과도 괜찮고. 음, 네크로퓨전입니다. 폭식, 이터널 갤럭시, 컨센트레이, 컨센트레이트, 북스톤, 오, 울트라 레어 카드입니다. 호원용 레비오니아입니다. 미어, 신전, 브레이버, 펜슬벨, 그 다음은 헤일로입니다. 자, 지금까지는 슈, 울트라 레어 두 장, 그 다음에 슈퍼 레어 한 장이 나왔습니다. 자, 그럼 계속 해보겠습니다. 폭식, 갤럭시, 브레이버, 성령, 이능자, 그 다음은 신전, 프리스트, 컨센트레이트, 북스톤, 오, 슈퍼 레어 카드입니다. 공학단의, 공학단에 대해 폴고입니다.
다음은 카포, 카포에레토르입니다. 썬더 드래곤. 그 다음은 카노네. 그 다음은 쿠마모르. 어, 또 슈퍼 레어 카드입니다. 오르페골 오케스트리언입니다. 카파리테라, 코어, 영술사, 펜저, 퓨전, 음, 어택, 신직, 성역, 디아나, 음, 그레이트 하트, 음, 시스테코, 스트리마, 스컬레촌, 레슬링. 오! 이건 얼티 카드네요. 갤럭시 아이즈 소플레어 드래곤입니다. 썬더 드래곤, 카노네, 강림, 음, 내조령 썬더 드래곤입니다. 다음은 내종용 썬더 드래곤. 강림, 쿠마모르, 어, 울트라 레어입니다. 신락의 마녀입니다. 팝콘, 어택, 신직, 디아나, 그리고 에머라드 이글입니다. 에머라드 이글. 하지만 그냥 레어 카드네요. 폭시, 토큰 컬렉터, 통행증생, 아이자츠. 다음은 오르페골 발헬입니다. 자, 중복 카드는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오, 슈퍼 레어 카드입니다. 셀레멘 그레이트 히트라이오입니다.
이번 박스는 제가 운이 좀 좋은 것 같네요. 제가 좀 부스터 박스를 뜯으면 제가 좀 운이 없는 편이라서 좋은 카드가 별로 안 걸리는데 이번 부스터 박스에는 좀 좋은 카드가 좀 많이 걸리는 것 같네요. 그래서 기분도 좋네요. 음, 퓨전. 자, 자, 이제 열 팩이 남았습니다. 나머지 열 팩도 개봉해 보겠습니다. 음, 시스테고, 그 다음 스트리마, 그 다음은 그레이트 강림, 네온용 썬더 드래곤, 그 다음은 용절란입니다. 자, 미어, 그 다음에 일색 즉발, 자이언트 볼파크, 펜슬벨, 그 다음은 에머라드 이글입니다. 키메랄, 은 기프트, 퓨전, 내수령 썬더 드래곤, 그 다음은 이능자입니다. 그 다음 폭시, 그 다음은 토큰 컬렉터, 통행증생, 내조령 썬더 드래곤, 그 다음은 스파르토이입니다. 자, 아, 파콘, 브레이버, 컨센트레이트, 북스톤, 어, 울트라, 아, 슈, 슈퍼 레어 카드입니다. 트랙틀릭입니다. 트랙틀릭. 자, 폭시, 이터널 갤럭시, 자이언트 볼파크, 데블리처 펜슬베. 오, secret rare 카드입니다. 오르페고 오케스트리언. 하지만 이게 ultra rare 카드가 있는데 이게 secret으로 떠주네요. 미어, 네크로, 네크로베리의 신전, 갤럭시 프리스트, 내수령 썬더 드래곤, 갤럭시 트랜서입니다. 자, 미어. 그 다음 그레이트 기프트, 갤럭시 프리스트, 오르페고 아이자츠, 벨즈팔다 파라디온입니다. 자, 마지막 팩입니다. 클룰러 팔라디온, 그 다음은 오르페골 디베르, 네크로베리의 옥자, 다이너 레슬링킹 틸레스입니다. 오! rare 카드 한연 올, 한연 홀드라입니다. 잘 보이시나요? 이렇게 해서 유희왕 소울퓨전 부스터박 개봉 영상은 이렇게 끝났고요. 지금 이게 이 박스에서 나온 카드들입니다. secret rare 한 장, 그 다음은 super rare 네 장입니다. 그리고 ultra rare 다섯 장, 그 다음은 얼티 카드 한 장입니다. 총 제가 secret 카드가 뜰지는 몰랐네요. 그래도 이 정도면 정말 잘 뜬 것 같네요. 이렇게 해서 자, 아, 이렇게 해서 이제 부스터 박스 개봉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와이비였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